피어 앤 헝거. 피어 앤 헝거 시리즈는 기괴한 분위기와 잔인하고 선정적인 표현으로 해외에서 큰 화제가 되었던 게임입니다. 특히 첫 번째 시리즈는 그 충격적인 경험으로 잘 알려져 있죠.
Deep Dark Fantasies.
최근에는 그중 두 번째 작품인 피어 앤 헝거 테르미나가 출시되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일정에 치여 조금 뒤로 미뤄두고 그렇게 기억 속에서 잊혀졌었는데, 최근 쇼츠나 릴스에서 우연히 피어 앤 헝거 관련 영상을 보게 되었고, 그 후 다시 한번 이 게임에 대해 관심이 생겼고, 최근 유저 한글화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이미 나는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다 라는 기묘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일단 타이틀의 이미지와 오에스티부터 범상치 않은 게임임을 알 수 있었죠. 게임 시작 버튼을 누르면 플레이어는 캐릭터와 게임의 난이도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았습니다. 캐릭터는 어찌어찌 고르긴 했는데 난이도 선택이 무슨 꼭 다키스트 던전식 난이도 선택 같은 느낌이었죠. 맨 위에 있는 응애 난이도를 골라도 게임이 매우 어려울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그래도 게임은 개발자의 의도가 담겨있는 보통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 피어 앤 헝거 난이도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택이 두고두고 후회할 선택이 되어버릴 줄도 모른 채 말이죠. 게임의 흐름은 대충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각자의 사정으로 프리헤빌이라는 도시로 향하는 기차에 탑승한 열네 명의 사람들. 그중 플레이할 캐릭터 한 명을 고를 수가 있었는데 군인, 마법사, 의사, 공대생 등 각자 특화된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저는 이미 의사로 캐릭터를 정했기에 단이라는 캐릭터로 이야기를 진행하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렇게 게임은 캐릭터 단의 과거사를 보여주고 기차가 프리헤빌에 도착하기 직전 단은 악몽을 꾸게 되는데, 악몽 속에서 정체 모를 남자가 말하길 테르미나 축제에 참여해라. 그리고 우승을 거머쥐어라. 열네 명의 참가자 중 단 한 명만 우승자가 될 수 있다. 주어지는 시간은 삼 일까지다. 이런 일반적인 통보를 받자마자 단은 꿈에서 깨어나는데, 꿈에서 깨어나니 프리헤빌로 향하던 기차가 알 수 없는 이유로 고장이나 급정거한 상태였고, 기차에 탑승했던 열네 명의 사람들과 함께 숲속 한가운데서 고립된 상태에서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었죠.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 속에서 숲을 헤매다가 프리에빌의 외곽에 있는 빈민촌인 구시가지로 어찌저찌 흘러 들어갔는데 마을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완전히 개박살이 나 있었습니다. 그나마 생존해 있던 마을 주민들은 손톱으로 자신의 얼굴 가죽을 긁으면서 뜯어내고 있었는데 말을 걸자마자 모두 하나같이 달이 마을과 자신들을 이렇게 그을리게 만들었다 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었죠. 그리고 얼마 안 가 그곳에서 첫 번째 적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턴제 게임에 조예가 깊던 저는 그딴 거 없이 그냥 개두들겨 맞고 곧바로 타이틀로 사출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알게 된 사실, 이 게임은 세이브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인트로 부분인 처음부터 게임을 다시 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try는 사정이 조금 더 나았습니다. 우연히 총을 입수하여 필드에서 적들을 정리할 수 있었죠. 필드에서 총 들고 적당히 깝쳤어야 했는데 계속 총 들고 설치다가 총알 다 떨어진 순간에 전투 걸려서 사출당하고 말았습니다. 삼트는 변소를 조사하다가 다이빙 선택지가 있어 똥통에 다이빙을 해봤는데 나올 방법이 없어서 영원히 갇혀버렸고, 사트는 살충제 맞고 벌레 컷 당해버렸고, 오트째는 마을의 어떤 저택을 탐험하다 목사님을 만났는데 아씨, 캐릭터가 안 좋은가? 바꿔야겠다. 육트째.
앉으시게. 이 작고 질퍽질퍽한 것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는가?
이렇게 계속 try를 박다 보니 어느덧 시간은 세 시간이 흐른 뒤였고, 많은 try를 한 결과 게임의 진행 방식에 대해 그제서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피어 앤 헝거 테르미나는 몇십 분 파밍한 세이브 내용을 한 번의 억가로 모두 잃어버리는 게임이자 그런 시행착오를 반복해 가면서 동선, 전투를 최적화하는 게임이었죠. 선택 한 번 한 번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기에 매우 신중히 필드를 돌아다녀야 했고, 이는 전투에서도 똑같이 작용되었습니다.
사지절단 시스템 때문이었습니다. 전투 중 적이 소유하고 있는 날카로워 보이는 무기에 잘못 맞으면 맞은 캐릭터의 팔, 다리가 절단되는데 만약 양팔이 잘리면 무기를 사용하지 못해서 전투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잉여가 되어버리고 양 다리가 잘리면 필드에서 다리 없이 기어서 돌아다녀야 하는 짐덩어리가 되어버리는 수가 있었기에 적들과 교전 시 위협적으로 보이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 부위를 먼저 제거해내는 방식으로 플레이해야 했습니다. 이것뿐 아니라 게임 제목답게 배고픔과 공포 수치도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떨어지고 떨어진 만큼 매우 큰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허기와 공포 수치까지 케어해주면서 플레이해야 했죠. 게임이 기본적으로 불친절해서 저는 게임 초반을 세이브하는 방법에 대해 알지 못해 세 시간가량을 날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 시간이 지난 뒤에야 정확한 세이브 조건을 겨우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장소에서 바닥에 그려져 있는 마법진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마법진에 소모품 분필을 사용해 공포와 허기의 신을 상징하는 인장을 그리면 딱 한 번 일회성 세이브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한 번 세이브하면 문양이 파괴되면서 더 이상 사용이 불가능했죠. 대신 게임 속 시간이 흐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피어 앤 헝거 투에서의 세이브 수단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방금 언급한 공포와 허기의 신의 인장을 그리는 것, 그리고 남은 하나는 그냥 침대에서 자는 것이었죠. 인장을 그리고 세이브한다면 시간이 흐르지 않는데 만약 침대에서 자버리면 게임 속에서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한 번 잘 때마다 아침, 낮, 밤으로 시간이 한 단계씩 넘어가게 되는데 삼 일 내에 끝내야 하는 게임인데 침대에서 자버린다는 것은 그만큼 후반에 불리해진다는 것을 의미했죠. 그랬습니다. 이 게임에서 저장이란 매우 소중한 것이었고 저장을 아껴가면서 플레이하면서 동시에 시간이 쫓기는 게임이었죠. 모르면 죽어야 했고 그만큼의 진행도를 이루면서 성장해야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욕심내서 플레이하면 두 시간 동안 플레이한 내용을 읽는 것이 일상 다반사였죠. 이 점은 이 게임의 시스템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했고 어느 정도 진행을 한 중반대에 접어들었어도 적응이 되지 않았습니다. 모르면 죽어야 되는 구간 또는 억가 구간에서 한두 시간가량의 세이브를 날릴 때마다 저는 엄청난 상실감을 느껴야 했고 그럴 때마다 멘탈을 단단히 부여잡아야 했습니다. 스토리. 피어 앤 헝거 테르미나는 이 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혼란한 시기를 배경으로 하며 프리헤벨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평화롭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람답게 살던 사람들이 어느 날을 기점으로 갑자기 모두들 제정신이 아니게 되어 끔찍한 외형의 괴물로 변이하여 사람들을 막무가내로 공격하였고 그 결과 마을은 유령도시가 되었고 변이한 괴물들만 거리를 배회하게 되었죠.
시간이 흘러 열네 명의 승객을 태운 채 프리헤벨로 향하던 기차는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숲 한가운데에서 급정거하는데 열네 명의 인물들은 고장난 기차 안에서 동시에 모두 같은 꿈을 꾸게 됩니다. 테르미나 축제, 이 축제에 참여해 우승자가 되어라. 우승자는 단 한 명이다. 즉 우승하기 위해서 본인 빼고 모두를 죽이라는 말. 급정거한 장소에서 모두가 판단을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플레이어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테르미나 축제에 참여할 것인지 아니면 진실을 조사하고 다닐 것인지. 제한시간. 피어 앤 헝거 테르미나에는 제한시간이 존재합니다. 삼 일의 시간이 주어지고 삼 일 밤이 지나면 이 뒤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 앞에 언급했듯이 저는 세 시간 동안 세이브하는 방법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며 리뷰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게임이나 그렇겠지만 특히나 이 게임은 세이브가 매우 중요한 게임입니다. 세이브를 하기 위한 세이브 포인트가 여러 장소에 고정되어 있고 소모성이기 때문입니다. 세이브를 하기 위한 장소가 맵 전체에 흩어져 있는데 한번 한 장소에서 세이브를 하고 나면은 더 이상 그 장소에서 세이브를 못하게 되지요. 그래서 동선, 세이브까지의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야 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초회차 때는 세이브 장소를 알 리가 없으니 아마 세이브를 찾아다니다가 많이 죽게 될 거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플레이한 내용이 없어지는 일을 많이 겪게 될 것입니다. 세이브 수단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문양 위에 인장을 그려 공포와 허기의 신 동상을 소환하여 세이브를 하는 것. 둘, 그냥 침대에서 자는 것. 문양 위에서 인장을 그려 세이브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완전한 원 문양이 그려진 장소, 공포와 허기의 신의 책, 인장을 그릴 분필. 완전한 원 문양이 뭐냐고요? 이 게임의 문양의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 별표 모양의 불완전한 원과 바람개비 모양의 완전한 원. 별표 모양에서 공포와 허기의 신 인장을 그려봤자 아무런 효과가 없고, 바람개비 모양의 완전한 원에서 공포와 허기의 신의 인장을 그려야 비로소 세이브가 가능하지요. 아, 개복잡하네요. 그냥 침대에서 자서 세이브하면 안 되나요? 게임 속에는 안전한 침대와 안전하지 않은 침대가 있습니다. 은신처 같은 곳이 존재하고 그것의 침대는 그냥 막 사용해도 밤중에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꺼림칙해 보이고 안전하지 않아 보이는 곳에 거치되어 있는 침대를 사용하게 된다면 일정 확률로 적에게 습격을 받는 이벤트 혹은 즉사 이벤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세이브하려다가 그대로 타이틀로 사출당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침대에서 잠을 자서 세이브를 하게 되면 게임 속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침대에서 자기 전 일 일차 낮이었다면 자고 일어난 후 일 일차 밤으로 시간이 흐르게 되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한시간 삼 일 중 일부 시간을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침대에서 자면 잘수록 게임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초조해지고 불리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될 테죠. 따라서 세이브 기능은 보이는 족족 사용하는 것이 아닌 계획해서 사용해야 할 겁니다. 리스크를 짊어지고 침대에서 세이브를 할지, 좀 더 욕심을 부려 다음 세이브 포인트까지 이악 물고 진행해야 할지 끊임없이 선택의 연속이 찾아올 것이고 선택은 온전히 유저에게 달려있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멘탈이 바사삭 갈려나갈 겁니다. 사지절단. 이 게임의 트레이드 마크라고도 볼 수 있는 요소입니다. 피어 앤 헝거의 전투 시스템은 적의 머리, 몸통, 다리, 팔 등 다양한 부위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적의 몸통이나 머리의 체력이 영이 되면 사망하고 그 외 기관을 체력 영으로 만든다면 그 부위는 절단당해 더 이상 그 부위의 공격이 유저에게로 날아오지 않는다는 규칙을 가지고 있지요. 무기를 든 팔을 공격해 절단해내면 적은 더 이상 그 무기로 플레이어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만약 적이 매우 위협적인 흉기를 들고 플레이어를 공격해오면 그 무기를 든 팔을 먼저 제거하는 것이 어쩔 땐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적들의 종류는 인간형뿐 아니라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게임을 하게 되면 다양한 부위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느 부위가 위협적인 부위고 어느 부위가 약점인지는 아마 죽어가면서 배워야 할 겁니다. 아, 물론 플레이어도 예외가 아닙니다. 날붙이 종류의 무기의 공격을 받으면 일정 확률로 캐릭터의 사지가 절단됩니다. 만약 날붙이 종류의 무기의 공격을 받아 캐릭터의 팔이나 다리가 절단되었다면 그 캐릭터는 큰 페널티를 안게 됩니다. 일단 일러스트가 바뀌어서 게이머의 마음을 속상하게 만드는 것은 기본 전제에 만약 팔이 잘렸다면 피어 앤 헝거의 무기군에는 두 가지의 종류의 무기, 한손 무기와 양손 무기가 있는데 만약 팔 하나가 잘려나갔다면 두 손 무기는 착용할 수 없게 될 겁니다. 두 개가 모두 잘려나가면 아예 무기를 착용할 수 없게 되고요. 양 다리가 모두 잘려나갔다면 그 캐릭터는 더 이상 걷거나 달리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아무리 약한 적이라도 날붙이를 들고 있다면 언제든지 플레이어에게 치명적인 페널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될 겁니다. 헥센. 침대에 잠들어 시간이 흐르고 세이브를 하기 직전 플레이어는 스킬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를 헥센이라고 부르며 헥센을 찍기 위해서는 영혼석이 필요한데 영혼석은 적들을 죽여 머리를 참수해서 제단에 바치는 방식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찍을 수 있는 스킬의 종류는 캐릭터마다 한정되어 있지만 다른 참가자들을 죽임으로써 찍을 수 있는 스킬의 종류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월한 게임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참가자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죽여야 할 겁니다.
코인플립. 플레이어의 운빨을 시험하는 요소입니다. 가끔 전투 중인 적들 중 몇몇 개체들은 동전 던지기 패턴을 사용하는데 만약 운이 좋다면 그대로 패턴을 넘길 수 있지만 운이 나쁘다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 BGM. 정신나간 비주얼과 세계관답게 위협적이고 살벌하고 공격적인 비지엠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다른 게 아니라 이 비지엠들 때문에 정신이 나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안전한 베이스 캠프 비지엠은 더더욱 듣기 좋고 편안하고 아늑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만큼 이 게임은 비지엠을 매우 잘 활용하여 몰입감을 더 높여줬다는 것이겠지요. 게임 속 다양한 상호작용. 피어 앤 헝거 테르미나는 정말 다채로운 시스템과 깊은 상호작용을 제공해줬습니다. 제가 진행하면서 마주했던 다양한 상황들과 그에 따른 선택이 이 게임 진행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기차에 탑승했던 열네 명의 캐릭터들은 모두 개개인의 서사가 있으며 그로 인한 다양한 상호작용이 존재합니다. 장소 또는 오브젝트와의 상호작용, 그리고 참가자들 간의 다양한 상호작용이 얽혀있죠. 그리고 이 상호작용은 변수에 따라 변화하기도 하고 시간대와 장소가 엇나가 버리면 아예 지나쳐 버릴 수도 있습니다. 시간대, 그리고 플레이어의 선택과 동선, 이 세 가지로 참가자들의 운명이 결정되는 거죠. 만약 당신의 마음에 쏙 들던 캐릭터가 이 일차 밤을 기점으로 갑자기 모습을 보이지 않거나 사망했다면 과거 세이브로 돌아가 일 일차와 이 일차 낮 사이에 마을을 샅샅이 뒤져보면 그 캐릭터가 어떤 이유로 그렇게 된 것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간을 거슬러 가다가 원인을 찾아내다 보면 결국에는 그 캐릭터를 살릴 수 있을지도 모르죠. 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게 많은 게임이었습니다. 시간이 쫓기면서 허기와 이성, 팔다리 절단, 한정적인 세이브의 수와 그에 따른 은신처 확보, 세이브 포인트 관리, 동선 설계를 해야 하며 동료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회복 아이템, 음식과 이성을 관리해주는 담배, 술이 더 많이 필요해지고 그만큼 그동안 인벤토리에 쌓아둔 음식, 술 종류의 케어템들이 빠르게 소모되기 때문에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게 되죠. 필드에서 동선낭비 또는 얼타는 행위로 시간을 끄는 행동은 허기, 이성치를 끊임없이 감소시키기 때문에 지체 없는 진행이 강요되며 진행의 진척이 있을수록 유저의 심리는 세이브를 더욱더 절실히 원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게임이었습니다. 보스급 적을 잡아내었어도 그 다음이 걱정되고 세이브의 유혹을 견뎌내는 순간이 연속이었으며 그런 극도로 예민한 상태에서 여러 구간의 억까를 당해 타이틀로 사출당할 때마다 제 멘탈은 갈려나갔죠. 한 번은 두 시간 동안 스토리 진행, 보스급 적까지 몇 마리를 잡아내었고 파밍도 성공적으로 완료한 상태에서 세이브하러 가는 길에 이런 일을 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시야에 페널티가 생기는 밤 시간대에 진행을 하다가 필드의 지뢰를 미처 보지 못해 밟고 즉사한 것이었죠. 이렇듯 세이브를 무작정 아낀다는 것이 마냥 해답은 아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게임은 유저에게 끊임없이 선택을 강요하고 기본적으로 매우 불친절하며 어쩔 땐 불합리하기까지 합니다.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게이머들에게는 절대로 좋은 게임이 아니며 매우 고통스러운 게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존 플레이하던 게임들에 질려 조금 더 색다르고 자극적인 경험을 원하시는 게이머분들께는 반대로 아주 좋은 게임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운 스토리라인, 자극적인 artwork, 충격적인 장면들, 그리고 도전적인 난이도. 어떤 게임에서도 얻을 수 없던 욕구를 이 게임은 충족시켜 줄 겁니다. 프리헤빌에서 일어난 기이하고 끔찍한 참상들을 목격하면서 그저 달의 말에 따라 움직일 것인지, 아니면 프리헤빌에서 벌어진 끔찍한 광경과 변이된 사람들, 이 빌어먹을 일들에 의문을 가져 진실에 다가갈 것인지는 오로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피어 앤 헝거 테르미나였습니다.